안녕하세요, 에듀스페이스입니다. 나무학교 수업축제 날 푸짐한 상품과 함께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한 번의 이벤트로는 아쉬워서 사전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. 사전 이벤트 상품은 메인 이벤트와는 별도로 진행됩니다. 기간은 축제 당일 아침까지이며 선물은 축제 당일 직접 드리겠습니다. 사전 이벤트 참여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장 먼저 에듀스페이스 채널에 접속합니다. 그 다음은 메인 이벤트 동영상 페이지에 접속합니다. 메인 이벤트 영상의 최초 공개 시간은 십일월 십육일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사전 이벤트는 메인 이벤트 영상이 공개되기 전까지 오른쪽 채팅창을 통해 이루어집니다. 채팅창에 에듀스페이스에 대한 응원 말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을 축제 당일에 드리겠습니다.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